네, 우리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김유나입니다. 자, 오늘도 페스카로 같이 보도록 할 건데 진짜 몇 번을 말한 것 같아. 자, 페스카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여러분들 지금은 세력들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뭐 이런 삼만 원, 사만 원까지는 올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뭐 정말 여기 뭐 이만 천 원대 뭐 아니면 삼만 원대 사가지고 마이너스 폭이 크지 않아요 하지 않는 이상 뭐 이런데 삼만 오천 원, 사만 원에 물려있는 분들은 지금 이렇게 막 주먹구구로 대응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말씀드렸었어. 자, 그래서 브리핑을 잠깐 보면은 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지만, 자, 페스카로 한번 보면은 어딨냐. 자, 페스카로 어제 말씀드린 대로 세력들 지금 이렇게 막 미친 듯이 올릴 생각 없어. 어차피 못 하니까 올릴 필요가 없죠. 말씀을 드렸고. 자, 그러면서 그 다음날 뭐야? 자, 페스카로 십이월 십이일자 브리핑이네요. 날짜가 잘려서 안 보이나? 십이월 십이일자 브리핑이네요. 그쵸? 십이월 십이일자. 페스카로 오늘 기술적 반등. 자, 십이일이 언제냐면은 이날. 반등 빡세게 나오고 있는데 대부분 정말 이 최저점에 추가 매수를 하더라도 수익 탈출은 어려운 건 알기 때문에 일정 맞춰가야 됩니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추매할 걸 추매할 걸 하면서 이 위에 올라갔을 때 추매하면은 진짜 비중 싣고 같이 물립니다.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앞으로도 일정이 오기 전에는 그렇게 대응하면 안 된다 말씀을 드렸고, 자, 십이월 십오일자 또 말씀드렸어요. 일정 맞춰서 근접해서 확실하게 추세 전환됐을 때 잡아야 된다. 십이월 십육일 날 어제도 말씀드렸어. 페스카로 또 저지라는 빨간불이 현상에서 추매하면은 윗꼬리 나옵니다. 말씀드렸는데 어때요? 말하자마자 윗꼬리가 나왔지. 근데 대부분 평균 단가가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이야. 아무리 잘 추매수, 추가 매수를 해서 이만 천구백 원에 담아도 어때요? 평균 단가가 삼만 이천 원에서 삼만 사천 원으로 완성이 됩니다. 자, 근데 최근 고가는 얼마야? 이만 육천 원, 이만 칠천 원이야. 못 빠져나오잖아. 잠깐 기분 좋으려고 여러분들 추매하는 거 아니잖아. 수익 볼 수 있는 상황에 추매를 조커카드 마냥 잘 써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오늘은 어땠어? 오늘은 조금 약간 더 빡세게 반등이 나오다 보니까 자, 또 이제 막 흔들리는 분이 있어요. 이거 이제는 담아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역시나 적시나 제가 열두 시 십 분에 말씀드렸어요. 대부분 투자자분들 진짜 추매 잘했다고 해도 삼만 이천 원, 삼만 삼천 원일 텐데 여기서 여차여차 하면은 못 빠져나온다. 일정 잘 보셔야 됩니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많이 오는 질문이 뭐냐면, 저 근데 유나님 말씀 못 듣고 이거 지금 추매해가지고 평균 단가 삼만 오천 원인데 어떻게 할까요? 뭐 어떻게 할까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쩔 수 없어요. 당분간 괴로울 수밖에 없어. 그리고 오히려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쪼코카드를 이미 썼기 때문에 뭐라도 잘해야 돼? 일정 맞춰서 고가 매도라도 잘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제 영상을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하지만 일단은 인증부터 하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왜 신규 상장주들을 여러분들이 그냥 이 종목이 얼마나 좋고 기술적으로 어떤지를 볼 게 아니라 일정을 맞춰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세력들이 팔 수 있는 시점을 아는 게 왜 굉장히 중요한 건지에 대해서 잠깐 한 일, 이 분 정도 인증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할 거냐면은 왜 이렇게 떨어지나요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되나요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게 정말로 막 기한이 막 일, 이 년 기다려서 대응을 해야 되고 이러면 지치죠. 사실상 일, 이 년 이제 해야 되면은 나도 영상 안 찍을 것 같아. 근데 이제 그 기간이라는 게 이제 한 이, 삼 주 남았습니다. 이, 삼 주 기다려서 잘 대응하면 얼마나 좋아. 그쵸? 찍었던 영상을 좀 미리 보면요. 자, 십이월 십일자 김유나 영상이에요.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어. 자, 페스카로 오늘 상장한 종목인데 질문이 진짜 많이 왔어. 도대체 왜 이렇게 떨어질까요? 왜 이렇게 반토막이 나다 보니까 어떻게 이렇게까지 떨어질 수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말씀드렸죠. 대신에 준비는 하셔야 된다. 어떤 준비? 대응 준비. 그러면서 왜 떨어졌는지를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했죠. 일 분 때. 자, 우리 페스카로 같은 경우 총 주식이 만약에 백 개가 있다고 치면은 우리 총 주식 수 중에 몇 개를, 칠십 개, 팔십 개를 세력이 들고 있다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것도 확인을 시켜드렸죠. 세력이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지 이따가 또 한번 보여드릴 건데, 어쨌든 간에 일단은 세력이 들고 있단 말이야. 자, 근데 지금 그 세력들이 팔 수가 없는 상황이야. 뭘로 묶여서? 보호예수로 묶여서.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는 어때요? 아, 내가 이걸 돈을 쳐들여가지고 주가를 쳐올려봤자 팔지도 못하는데 우리 개인들 위해서 올릴 필요가 있을까요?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당연히 없어. 그래서 뭘 확인해야 된다 했어? 진짜 이 칠십, 팔십 개를 세력이 갖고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고, 두 번째는 뭐야? 그래서 언제부터 얘네가 팔 수 있어서 지들이 팔기 전에 올려서 팔 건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사실상 오늘 영상은 어제와 똑같습니다. 어제 어떤 이제 우리가 챕터로 갔냐면은, 자, 첫 번째. 자, 우리 페스카로가 왜 지금 못 올리고 왜 떨어지고 있는지, 그쵸? 이거는 일단 살짝 쿵 말씀드렸지만 뒤에 자세히 또 말씀드릴 거예요. 두 번째 뭐예요? 그래서 뭘 보고 대응을 해야 되는지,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반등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어쨌든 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세 번째는 뭐예요? 그래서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가 중요하겠죠. 그리고 정말로 이 방법이 맞는지 검증까지 해야 돼요. 그래서 이 검증까지 제가 다른 종목 예시, 최근에 이제 뭐 노타나 뭐 아니면 최근에 신규 상장주 애들을 데리고 검증을 좀 시켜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도 똑같습니다. 이 세 가지, 네 가지 검증까지 네 가지 챕터로 갈 거고, 지금 내가 이렇게까지 떨어졌는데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반토막이 났는데 추매해도 되지 않을까? 신규 매수해도 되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조금 더 기다리세요. 자, 그리고 혹은 손절했는데 복수, 복수해야 돼요. 어디서 사야 돼요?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내가 지금 물렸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돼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야. 그래서 이 네 가지 챕터, 그 다음에 집중해서 시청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어디서 사야 될지를 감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이 세력들이 보호예수로 묶여서 지금 팔 수가 없고 어차피 못 파니까 올릴 필요가 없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을 했어요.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확인해야 돼? 진짜 칠십, 팔십 개를 세력이 갖고 있는지. 두 번째, 그래서 얘네가 언제부터 팔 수 있는지를 어? 당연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고, 그러다 보면 궁금증도 생겨야 돼요. 진짜 돈 버실 분들은 아니 근데 이 보호예수가 뭐고 왜 세력들은 보호예수를 묶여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보셔야 돼. 그래서 이제부터 보호예수에 대해서 다시금 설명을 좀 드릴게요.
보호예수란 말 그대로 우리 투자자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예요. 이게 어떤 식으로 보호를 해주냐면요. 자, 초기 투자자, 창업자, 기관, 연기금, 뭐 기타 법인, 뭐 어느 펀드사, 뭐 투자사, 아니면은 뭐 우리 세력, 외국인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런 애들은 어때요? 이 페스카로가 오늘 상장해서 오늘 샀다 오늘 던진 게 아니야. 비상장 주식일 때부터 사왔던 애들이에요. 그러다 보니 어때요? 당연히 물량이 많아요. 그리고 매수가도 엄청나게 싸. 뭐 만 원 이하인 애들도 있고 막 그래요. 이것도 확인시켜 드릴 수가 있어. 이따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얘네 입장에서는 어때요? 이 페스카로라는 종목이 뭐 하기만을 기다려? 아, 이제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해서 나도 어 이거 팔아먹기만을 기다렸던 애들이에요. 몇 년 동안. 근데 이제 얘네 입장, 얘네 입장은 뭐 팔고 싶은 건 당연히 이해하지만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 보면 너무 불리한 게임이잖아. 야, 이거 우리 투자자분들이 좋다고 해서 샀는데, 이제 금감원에서 보기에는 야, 좋다고 해서 샀는데 니들이 그냥 좋든지 나쁘든지 니네 차익 실현한다고 팔아버리면 급락이 나오기 너무 뻔해. 믿기지 않겠지만 이게 보호를 받고 있는 중이야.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신규 상장주는 아예 뭐 안 하겠죠. 그죠? 그래서 야, 너네는 이거 너무 불리한 게임이니까 개인분들이 보호예수라는 제도를 만들어서 조금 어느 정도 제재를 해야겠다. 그래서 야, 너네는 이제 통상적인 기간이 십오 일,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 이십사 개월, 삼십 개월, 삼십육 개월을 걸쳐서 몇 퍼센트씩 나눠서 걸어둘 테니까 이 기간이 지났을 때마다 이 물량들을 팔 수 있게 해줄게라고 페널티를 먹인 거예요. 이게 바로 보호예수. 자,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보호예수가 나오면 떨어진다. 당연히 맞겠죠. 이 물량이 갑자기 풀리니까. 대신에 이 세력들도 그냥 팔진 않는다. 어떻게 판다? 쟤들도 묶여있는 대신에 최대한 올려서 팔려고 하고요. 돈이 있는 애들인 만큼 이때 맞춰서 이슈를 막 터뜨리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신규 상장주를 대응할 때는 특히 육 개월 안 된 종목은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지금 대부분이 네이버 치고 이 페스카로가 어떤 종목이고 얼마나 좋은지 적정 가치가 얼마인지 이런 거 보지만 다 필요 없어. 그죠? 어차피 이 보호예수 세력들이 올리면 가고 못 올리면 솔직히 말해서 오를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세력이 개입을 안 해. 오를 수 있어? 못 가요. 주식은 좋아서 가는 게 아니고 누군가가 매수해서 가는 거니까. 그죠? 반대로 이게 너무 그지 같은 종목이야. 근데 세력이 들고 있어. 지들도 수익 탈출해야 되네? 올릴 수밖에 없겠죠. 이렇게 접근을 해야 돼. 그래서 우리가 뭘 확인해야 돼? 진짜 칠십, 팔십 개를 갖고 있는지, 그래서 일정이 언제 있는지, 몇 퍼센트를 팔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 확인 같이 해봅시다. 자, 테라뷰 같이 보면은 주주 구성 보면은 보호예수 매도금지 볼 수 있어요. 보호예수 물량 합계가 뭐야? 총 주식의 칠십삼 퍼센트, 칠십이, 칠십 개 이상 갖고 있는 거 맞지? 그런데 이 칠십 개의 물량 중에서 기간을 보면 십오 일짜리에는 사 퍼센트, 일 개월짜리에는 우리가 이 퍼센트 하나 있고 십구 퍼센트 하나 있어. 그리고 이 개월짜리가 있네.
십일 퍼센트. 그리고 삼 개월짜리는 기다려봤자 영 점 삼이. 육 개월도 기다려봤자 뭐 오 퍼센트밖에 안 돼. 십이 개월은 뭐 십이 퍼센트. 자, 그러면 내가 세력이라면 어디에 공을 들일까? 어? 영 점 몇 퍼센트 팔 수 있을 때 공을 들일까요? 일 개월짜리 물량 이십 몇 퍼센트 팔 수 있을 때, 이 개월짜리 물량 우리 십일 퍼센트 팔 수 있을 때 공을 들일까? 당연히 일, 이 개월에 집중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쵸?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계속 일, 이 개월짜리 올리려고 올리다 보면 개인들만 논하는 거잖아. 우리 세력들 입장에서 돈을 쓰는데 한 달 동안은 못 파니까 지금 당장 개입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어. 왜 떨어지는지 이해하셨죠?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돼? 보호회수 일정에 맞춰서 좀 대응을 하시려고 해야겠죠. 자, 근데 요즘 세력들이 똑똑해요. 우리 개인들 중에서도 일정을 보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일정보다 하루 이틀 빠르게 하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일정보다 하루 이틀 느리게 하기도 하고 일주일을 밀어서 하기도 해요. 다행인 건 뭐냐면 세력들이 매도를 하고 매집을 할 때 우리가 거래량으로 우리가 걸러낼 수가 있어. 근데 일단 우선적으로 나는 이 걸러내는 방법 모르고 그래서 어디서 사야 되는지 팔아야 되는지가 우선 궁금해요. 저 이거 대응해야 돼요 하시는 분들은 상단 변에 있는 번호로 페스카로 남겨두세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 저희 무료 소통방 초대를 좀 도와드릴 거고, 우리 방에서 노타 삼만 칠천 원에 딱 기분 좋게 추가 매수 해가지고 우리 오늘 유진로봇 편하게 매도하면서 제가 계속해서 봐드리고 있죠. 자, 노타 같은 경우에도 봐봐. 저희 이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노타라는 종목을 많이 찍고 있어요. 자, 언제 신호 드렸어? 자, 노타. 자, 노타 노타치? 이제 터치 준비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내일 경고 풀리고 이런 시나리오로 갑니다라고 찍었던 영상이 십일월 이십사일이에요. 이제는 터치해야 됩니다. 추가 매수 준비해야 됩니다. 말씀을 드렸던 게 이날이에요. 이날. 자, 그리고 나서 우리 삼만 칠천 원 여기서 신호로 드렸단 말이야. 실질적으로 자, 노타 검색할게요. 자, 노타 검색해보게 되면은 자, 노타 약속에 삼만 칠천 원 여기선 진입해도 된다 하고 매수 사인 들었잖아. 한 번 더 담을 자금 남겨두고 밀려도 좋다라는 마음으로 매수. 여기서 딱 잘 잡고 어때요? 우리 여기 올라갔을 때 반 팔았잖아. 자, 노타 너무 좋다. 삼만 칠천 원에 잘 추매하신, 이건 오타. 추매하신 분들 수익권 안 내요. 절반 깔끔하게 정리해서 현금 확보하고 또 내려오면 또 잡고 유리하게 만들 수 있도록 준비하라고 했어. 그래서 여기서 잡고 물려있던 분들 대부분 평균 단가 이렇게 만들고 여기서, 어, 여기서 수익매도 하고 우리 또 여기서 한 번 더 드렸죠. 제가 여기서 한 번 더. 자, 볼까요? 브리핑? 십이월 삼일자 보면 되겠죠? 자, 십이월 삼일자. 자, 십이월 삼일자 보면은 자, 삼만 칠천 원 잘 잡고 수익권에서 절반 팔고 또 삼만 칠천 원까지 오려고 하네요. 여기서 버틴다 싶어서 잡으셨던 분들 많은데 그러지 말라 했죠. 한 번 더 담으시는 자금 남겨두고 일부 매수 자리 좋아 보입니다. 어때요? 정확하게 거래량으로 판별이 가능하기 때문에 나도 우선적으로 페스카로 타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페스카로 남겨두시면 되고 비용 가입은 없습니다. 대신에 저도 제 유튜브 채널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좀 여러분들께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 이렇게 인증 그리고 아까 전에 유진로보처럼 이렇게 좀 수익 매도도 부탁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나도 같이 편하게 수익 보면서 페스카로도 탈출하고 단기 종목 수익 보고 싶다, 브리핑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페스카로 남겨두시면 되고, 비용 가입 없는 대신에 적극적인 소통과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자, 어쨌든 간에 그래서 보호매수 세력들이 하루 이틀 늦게 팔기도 하고 하루 이틀 빨리 팔기도 하고 이런 것도 이제 해야 되는데, 뭐냐면은 빨리 팔 수 있는 거는 딱 하나야. 아니, 묶어놨는데 왜 빨리 팔 수 있어요? 권리공매도예요. 자, 권리공매도는 이제 날짜가 정해져 있는 애들, 언제부터 팔 수 있습니다가 정해져 있는 애들은 이거래에 먼저 권리공매도를 행사할 수가 있어요. 우리 먼저 팔고 나갈게요. 그리고 사서 갚을게요 라는 이제 권리공매도를 할 수가 있는데, 얘가 십이월 십일일에 상장을 했으니까 권리공매도를 때린다고 치면은 언제부터 팔 수 있는 거야? 십이월, 아, 일월 팔일날 팔 수가 있겠죠. 일월 팔일. 한 달이 지나면 일월 십일인데 주말이니까 십이일이니까 이거래 지나면 일월 팔일부터 팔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뭐 해야 돼? 일월 팔일 전에 최대한 추가 매수 잘 해놓고 고가 매도할 준비해야 돼요. 이때부터는 세력들이 매도 물량 나올 수 있다 인지를 하고 조심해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아직도 정말로 이렇게 대응을 하는 게 맞나? 페스카로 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는데 이런 거 보면서 대응하는 게 아닌가, 기술적으로 분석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당연히 안 해봤기 때문에 믿기 어려울 걸 알기 때문에, 그래서 어디서 우리가 좀 인증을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그동안 했던 거 보여드리면 되겠더라고. 그래서 마지막 사 번 검증까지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삼 번에 대한 추가 매수, 고가 매도에 대한 부분은 어쩔 수가 없어. 저도 세력의 거래량을 보면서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방에 입장하신 분들께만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우선적으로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검증 가볼게요. 자, 우리 채널 보면은 뉴로핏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자, 뉴로핏 김유나 치면은 제가 진짜 많이 찍었죠. 상장하고 나서 이제 얘가 어마무시한 폭락이 나왔단 말이야. 얘도 신규 상장주예요. 자, 이때부터 막 이 개월 전부터 찍었어. 자, 미쳤다. 이거 고의적인 손절 유도 증거 포착 하면서 여러분들께 이거 이렇게까지 급락이 나오는데 오히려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일 개월 차 됐을 때 너무 떨어진다. 버텨도 될까? 막 이제 서-, 사람들이 손절할까요? 버틸까요? 할 때 세력은 이미 다음, 다음 수, 우리 급등수를 준비하고 있다. 지금 담아야 돈 법니다. 했던 게 언제예요? 우리 팔월 이십구일입니다. 팔월 이십구일. 그래서 영상에 매수 타점 필요하신 분들 입장하셔라 말씀드렸고, 뉴로핏 팔월 이십구일이 언제예요? 이때요, 이때. 그래서 영상만 보시던 분들도 뭐 이 언저리에서 잡았겠죠? 그리고 나서 내가 이제 나를 보고 입장하신 분들, 막 뉴로핏 방 만나요 해서 입장하신 분들 일정 맞춰서 잡아드렸습니다. 자, 보면 어딨어? 뉴로핏 만 삼천 원에 샀잖아. 언제? 자, 여기 날짜 나와있죠. 구월 사일. 자, 이게 까만 데다 해야 잘 보이더라고. 구월 사일. 입장을 이때 하고 나서 여기서 잡아드린 거예요. 물량 테스트 딱 나오고, 어, 이제 됐다 하고 여기서 만 삼천 원에 잡았잖아. 지금 얼마야? 이만 천 원, 이만 이천오백 원.
오늘 이거 이만 삼천 원까지 갔다 왔어. 즉 뭐야? 이만 구천사백 원짜리가 상장하자마자 만 원을 찍었어요. 여러분들보다 훨씬 심하죠. 마이너스 막 육십 퍼센트 가신 분도 있었어. 근데 결국에는 만 삼천 원에 잘 대응해서 어떻게 됐어요? 진짜 잘못 사서 이만 육천 원, 이만 칠천 원에 사신 분도 오늘 수익권에 왔다는 소리예요. 왜? 대응을 잘했기 때문에. 한라캐스트 있죠? 자, 한라캐스트. 우리 방에서 구월 십일에 매수했던 종목이에요. 여기 날짜 나오죠? 구월 십일에 매수했던 종목이에요. 오천육백 원 부근에서. 여기서 매수를 했단 말이야. 왜? 얘가 봐봐요. 팔월 이십일에 상장을 했잖아. 그리고 일 개월짜리 물량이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 언제 터지는 게 정상이에요? 구월 이십일 부근에 터지는 게 정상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이제 일정 매매로 들어갔고 어떻게 됐어? 구월 이십일 가까이 와서 딱 정확하게 터져줬잖아. 자, 그래서 삼십삼 퍼센트 수익 구간까지 잡힙니다. 굿굿 수익 감사요. 그러면서 물려있던 분들, 여기서 샀던 분들 어때요? 우리 정확하게 이날 팔아서 수익 깔끔하게 챙기고 마이너스였던 분들 오히려 수익권으로 빠져나왔다. 약간 서운한 게 뭐냐면 이렇게나 매수를 많이 해주셨는데 인증샷은 딱 하나 왔어. 이럴 때 약간 서운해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가 제가 이제 유튜브 구독자님을 많이 늘리려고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소통방을 무료로 좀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께도 신뢰를 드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영상을 찍고 인증하면서 정말로 내가 했던 행동들을 좀 보여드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이런 신호도 좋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적극 참여하면서 인증샷까지 있으면 당연히 더 좋겠죠? 자, 그래서 나도 페스카로 이렇게 좀 대응해서 정말로 수익 극대화해보고 싶다. 유나님도 잘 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편하게 입장하시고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인증까지 해주시면 굉장히 감사할 것 같고, 한 가지 말씀을 더 드리면 여러분들 이제 페스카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력들이 아까 전에 이 물량 여기 뭐야 십구 점 사육 퍼센트 육백구십만 주예요. 어마어마하죠? 이 물량을 팔기 위해서 노력을 하면서 올리겠지만 사실상 여러분들이 일정을 놓쳐서 세력들이 나가게 되면 이 육백구십만 주를 팔게 되면은 최소 언제까지? 그 다음 일정 이 이 개월짜리 사백만 주를 팔기 전까지 올릴 필요가 없어요. 또 이런 식으로 급락이 나왔다가 가기 때문에 이걸 두 번 먹을 생각해야지. 내가 샀다가 또 하락을 맛보고 이것도 어중간하게 대응 안 하고 있다가 본전에서 탈출하고 이런 흐름은 안 되겠죠? 그래서 나도 같이 꼭 대응해서 두 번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입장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